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경청의 힘 학습 가이드입니다. 그냥 듣는 거 말고요. 상대방을 어, 정말로 이해하는 경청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죠.
네, 맞아요. 이 가이드 보면 경청이 단순 기술이 아니라, 음, 뭐랄까, 관계의 질 자체를 바꾸는 어떤 태도라고 강조하더라고요.
아, 태도요.
네. 진정한 이해와 공감, 이걸 통해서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좀 들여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그 핵심으로 가볼까요? 가이드에서 말하는 경청이요. 우리가 그냥 듣는다고 생각하는 거랑은 어, 확실히 좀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가장 큰 차이는 아마 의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정보를 얻거나 뭐 내 할 말 생각하려고 듣는 게 아니고요.
네네.
상대방의 말 그 자체, 또 그 안에 담긴 감정, 어쩌면 숨겨진 의도까지 그 사람 전체를 좀 온전히 이해하려는 그런 적극적인 과정인 거죠.
적극적인 과정.
가이드에서는 이걸 마음으로 듣는 것이라고 표현해요.
음, 이렇게 해야 상대방이 아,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 이해받고 있구나 이렇게 느낀다는 거죠.
마음으로 듣는다. 와, 깊이가 확실히 다르네요. 그럼 이 경청이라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자료에서는 심지어 세상에서 가장 강한 힘 이런 표현까지 쓰던데 약간 좀 과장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하하, 뭐 그렇게 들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게 관계라는 측면에서 보면요. 음, 꼭 과장만은 아니라고 봐요.
아, 그런가요?
네. 효과적인 소통이 모든 관계의 기본이잖아요. 그런데 경청은 그 기본을 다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거든요. 제대로 들어줄 때 그때 비로소 신뢰가 생기고.
그렇죠. 신뢰. 그래서 강력한 힘이라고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듣고 보니 일리가 있네요. 반대로 생각하면 경청하지 않는 태도 있잖아요. 뭐 비난한다거나 건성으로 듣는 척한다거나 이건 단순히 그냥 관계를 좀 망치는 걸 넘어서서 상대한테 뭐랄까 깊은 상처나 죄책감까지 줄 수도 있겠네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군요.
바로 그 점이죠. 그래서 가이드에서도 여러 가지 경청 기술들을 소개하는데요. 근데 그 모든 기술의 기본 전제는 그거예요. 상대방의 듣기 성향을 파악하는 거.
아, 듣기 성향이요?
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문제 해결을 위한 사실 정보, 여기에 딱 집중하는데 다른 사람은 아, 내 감정 좀 알아주고 지지해주는 거, 이걸 더 중요하게 여길 수 있단 말이죠. 이걸 먼저 알아차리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 상대방에 따라 듣는 방식도 좀 달라져야 한다. 이 말씀이시군요. 음, 자료 보니까 흥미로운 기술 중에 피드백 기법이라는 것도 있던데요. 말을 많이 안 하면서도 대화를 좀 효과적으로 이끌 수 있다. 이게 좀 인상 깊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거죠?
네, 피드백 기법. 이게 그냥 맞장구 치고 이런 거랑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아, 제가 이해하기로는 지금 이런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는 말씀이시군요. 이렇게 상대방 말을 내 언어로 다시 정리해서 확인해 주거나 혹은 그때 정확히 어떤 감정이셨어요?처럼 좀 더 깊이 탐색하게 만드는 질문을 던지는 거죠.
아, 확인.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아, 이 사람이 내 말을 진짜 주의 깊게 듣고 있구나 느끼면서 마음을 더 열게 된다는 거예요.
와, 그냥 듣는 것만으로도 대화의 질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니, 네, 놀랍네요. 그럼 이런 경청이 개인에게는 뭐 자존감 회복이나 아니면 사람들 간의 깊은 유대감 형성, 이런 좋은 효과를 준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개인 차원을 넘어서요. 조직이나 사회 전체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쳐요. 가이드 내용을 보면 경청하는 문화가 잘 되어 있는 조직은 어, 구성원들 간의 갈등이 확실히 줄고 문제 해결 능력도 더 좋아지는 경향이 뚜렷하다고 하더라고요.
오.
서로 입장을 진심으로 이해하려고 할 때 그때 비로소 좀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되는 거겠죠.
그런데요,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어요. 요즘 사실 얼굴 안 보고 그냥 텍스트나 전화로 소통하는 경우 진짜 많잖아요.
아, 그렇죠. 비대면 소통.
네. 그런 표정이나 몸짓 같은 그런 비언어적인 신호가 거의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도 진정한 경청이라는 게 가능할까요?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세요. 맞아요. 디지털 환경에서의 경청은 음, 확실히 좀 새로운 도전 과제죠.
그렇죠.
네, 비언어적 단서가 부족하니까 그만큼 텍스트의 어떤 뉘앙스나 목소리 톤의 미묘한 변화 이런 거에 더 집중해야 하고요. 또 상대방 의도나 감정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확인하려는 그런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의식적인 노력.
네, 가이드에서도 이걸 디지털 경청의 기술이라고 따로 다루면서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해질 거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경청의 힘 학습 가이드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니까 경청이라는 게 단순히 뭐 잘 듣는 기술 이게 아니라 어, 관계를 만들고 또 치유하고 성장시키는 정말 강력한 힘이구나. 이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네, 맞습니다. 이 가이드가 경청의 개념부터 시작해서 그 중요성, 또 구체적인 기술들, 심리적인 효과, 그리고 현대 사회에서 어떻게 적용할지까지 어, 경청 능력을 키우고 실천하는 데 정말 좋은 길잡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메신저나 이메일 혹은 전화통화처럼요, 이런 디지털 기기로 소통하실 때 그 글자나 목소리 너머에 있는 상대방의 진짜 마음, 그 감정이나 의도를 얼마나 헤아리려고 노력하나요? 어, 오늘 하루만이라도 이 질문을 좀 떠올리시면서 주변 사람들 이야기를 한번 마음으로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